시스맥스 하이브스택 1단 데스크 오거나이저는 뛰어난 수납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화이트와 투명 색상 조합은 깔끔한 인테리어를 완성하며 작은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문구류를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각 칸의 깊이가 적당해 볼펜, 형광펜 등 다양한 물품을 안정적으로 수납할 수 있으며 맨 윗부분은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추가적인 소품 보관에 용이합니다. 무엇보다도 한국 제조로 품질에 대한 신뢰가 높고 내구성이 뛰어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정리의 필요성을 느끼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시스맥스 콤보 데스크 오거나이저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과 실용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2단 구조로 공간 활용도가 높아 필기구와 문구류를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손잡이가 있어 이동이 편리하고 견고한 플라스틱 소재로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 덕분에 책상이 깔끔해지고 업무 효율성이 향상되었다고 입을 모아 이야기합니다. 크기도 적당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물건들을 한눈에 볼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전반적으로 데스크테리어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쿠말 360도 회전 대용량 오거나이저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훌륭한 정리함입니다. 깔끔한 오프 화이트 컬러와 심플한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회전 기능 덕분에 필요한 물건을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여러 칸막이가 있어 필기구나 작은 문구류를 정리하기에 최적화되어 있고 두 개의 서랍은 자잘한 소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부드러운 회전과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책상이 한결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오거나이저는 화장대에서도 활용할 수 있어 다재다능함이 돋보입니다. 가성비도 뛰어나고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으로 정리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